우리가 세상에 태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공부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적응입니다. 살아남으려고, 먹고 살려고, 안 혼나려고 세상에 대해 배우죠. 그런데 여기 아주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우리는 그때 배운 걸 이게 진실이구나 하고 의심 없이 집어넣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커보니까 어때요? 각자 머릿속에 딱딱하게 굳은 고정관념 덩어리가 하나씩 앉아있는 거예요. 문제는 이게 많아질수록 사람이 더 똑똑해지는 게 아니라 더 완고해지고 덜 자유로워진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 안에는 매일 돌아가는 생각의 흐름, 말하자면 생각 회로가 있어요. 전기 회로처럼 한번 연결되면 그 길로만 전기가 도는 것처럼 한번 익숙해진 생각은 그 길로만 돌아요. 세상은 원래 이런 거야. 구원은 이렇게 받아야 돼. 깨달음은 이래야 돼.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 덩어리가 한번 또아리를 틀면 그게 매일매일 자기 생존과 세력 확장을 합니다. 생각이 스스로를 번식시키는 거예요. 글자 그대로 상으로 그려지는 이미지도 있고 지금 이 마음이 이 자리에 머문다는 뜻의 염 같은 추상도 있어요. 둘 다 결국 마음이 만든 그림입니다. 이 회로에 빠지면 사람이 깨어있지 못합니다. 생각이 도는 걸 보는 게 아니라 생각이 나를 돌려요. 그래서 사회에서도 아직도 이미 지나간 정치 논리, 친미냐 반미냐 하는 이분법, 옛 공산주의적 구호 같은데 묶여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바보여서가 아니에요. 그냥 그 회로가 한번 켜져서 계속 돌아가고 있을 뿐이에요. 수행자도 예외가 아닙니다. 나는 불자니까 불교식으로만 봐야 해. 나는 크리스천이니까 이렇게만 믿어야 해. 이것도 다 생각의 회로예요. 제가 예전에 병원에서 의사, 간호사분들 모아놓고 생각의 회로 이야기한 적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전기 회로에 저항이 많으면 열이 납니다. 사람 머릿속 생각 회로도 똑같아요. 문제라고 부르는 게 사실은 그 회로 안의 저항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자꾸 주의를 주면 어떻게 될까요? 열이 납니다. 그게 바로 스트레스예요. 사람들이 재밌다고 들으시더라고요. 생각을 돌리는 건 괜찮아요. 근데 계속 같은 생각만 돌리고 거기에 문제까지 붙어 있으면 머리가 뜨거워지는 겁니다. 대부분의 종교인들이 하는 실수가 바로 이겁니다. 구원은 이런 거다. 깨달음은 이런 순서로 와야 한다. 이게 아니면 가짜다. 이렇게 되면 신앙을 하는 게 아니라 생각의 회로를 돌리는 것 뿐이에요. 이것만이 진리다 라고 말하는 순간 그 사람은 이미 자유를 일부 포기한 겁니다. 왜냐면 이제부터는 다른 가능성을 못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 이전의 종교, 즉 자연종교와 생각 이후에 생긴 종교, 즉 인공종교를 나누는 겁니다. 생각으로 깎아 만든 건 다 인공이에요. 진리를 향해 강을 건널 때는 뗏목이 꼭 필요합니다. 그게 교리일 수도 있고 스승일 수도 있고 수행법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강을 건넜으면 뗏목을 메고 산에 올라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스님, 그 다음 수행법은요? 이 말의 진짜 뜻은 이겁니다. 저는 아직 뭔가에 또 걸리고 싶어요. 또 하나의 생각 회로를 주세요. 이미 핵심을 말해줬는데 또 하나의 사다리, 또 하나의 주장, 또 하나의 틀을 달라고 해요. 그게 곧 생각의 종로. 예수님이 천국은 너희 마음에 있다고 했을 때 생각 회로에 빠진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해요. 아, 내 마음이 우주만큼 넓으니까 그 안에 어딘가에 천국방이 하나 있겠지. 아닙니다. 그 말의 핵심은 훨씬 간단해요. 네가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천국을 만들어낼 수 있는 존재다. 바깥 어딘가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를 천국으로 해석하고 창조하는 능력이 네한테 있다는 뜻입니다. 진짜 자유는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돌멩이도 합니다. 필요할 때만 생각의 회로를 설치해서 쓰고 끝났으면 다시 내려놓을 줄 아는 것. 그게 자유예요. 내가 생각의 주인인가? 아니면 생각이 나의 주인인가? 이게 갈라집니다. 이것만이 진리야 라고 말하는 사람은 생각이 주인인 사람이고, 이것도 쓸 때는 진리고 안 쓸 때는 내려놓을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은 이미 회로 밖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자기 현실을 천국으로 만들 수 있고 자기가 그 주인이 될 수 있어요. 그게 결국 당신이 말한 전지전능의 참뜻이죠. 모든 걸 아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 만들 수 있는 능력.